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셨는지요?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고문진보 점집 시편, 오늘 200의 작품 우인회숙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보시겠습니다. 우인회숙입니다. 친구와, 우인 친구와 함께 하룻밤을 묵었다. 하룻밤을 잤다. 200의 작품이네요. 양붕해후하야, 좋은 벗과, 좋은 어진 벗과 해후를 했네. 우연히 만나서 음주소수하고 술을 마시면서 그 시름을 갖다가 잊고 녹여버리고, 월하고담하야 달빛 아래에서 고담전청 고담 준론을 했네요. 고담 준론을 하고 불능 오매라, 잠들지를 못한 것이네요. 잠을 들 수가 없었네요. 좋은 대담을 같이 나누다 보니까 밤을 꼬박 새운 것 같습니다. 네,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척탕 청고수하고 천고에 그 시름을 갖다가 깨끗이 씻어버렸네요. 깨끗이 그 오랜만에 만난 그 좋은 친구를 만났으니 우연히 만나 술을 먹고 또 시름을 녹이고 또 그 달밤에 아주 좋은 담소를 논어도 보니까 온 잠을 뭐 안 자고 했지요. 잠을 들 수 없이 해놓다 보니까 온갖 시름이 깨끗이 씻어버려졌습니다. 유연백호음이라. 그런데 그 백병이 많이도 마셨네요. 여기 오늘 몇 병이라고 없었더니 뒤에 나옵니다. 그 백병의 술을 갖다가 그 연달아서 마셨네요. 연달아서 마시니 양소의 차담하니 좋은 밤 소자재 좋은 밤 참으로 좋은 밤이라 우선 그 담소하기가 참으로 좋네요. 호월미능침이라 밝고 밝은 달에 잠능이 잠을 잘 수가 없었구나. 그래서 칠해와 공산하니 술이 취해서도 와서 돌아와서 그 와서 빈산 빈 공산에 누워있으니 이 천지 즉 금침이라. 하늘과 땅이 바로 그 비단 같은 베개가 됐네요. 이불과 비단 같은 이불과 그리고 베개가 되었네요. 세상 부러울 거 없습니다. 이백의 시가 이런 종류가 참 많지요. 얼마나 여유롭고 그 낭만적이며 찬수 그리고 자연을 잘 즐기고 잘 표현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laughs> 부럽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있으나 요즘 인생 세상살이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잘 될 수가 없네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척탕 천고수하고 천고의 시름을 깨끗이 씻어버렸네요. 얼마나 뭘 가지고 어진 친구, 옳은 좋은 친구를 만나서 술을 마시고 밤새도록 술을 마시고 좋은 이야기 하느라 잠을 못 자서 그렇네요. 유연백호미라 그 백병의 술을 갖다가 연달아서 다 마셨다. 백병이라는 게 꼭 백병이 아니고 많은 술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아, 예. 양소의 차담이니 좋은 밤이라 우선 그 담소하기가 참으로 좋습니다. 조용한 달밤에 좋은 친구 둘이서 술 한잔 거나하게 했으니 얼마나 그 이야기하기 좋았겠습니까? 네가 한마디 내가 한마디 그러면 참 좋을 건데 술 취한 사람은 내처럼 술 취하면 혼자서 이야기 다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홀미능침이라 밝은 달에 참 밝은 달밤 때문에 잠을 들 수가 없구나. 치레와 공산이라 취하여 술이 취해서 그 빈산에 누우니 천지즉 금침이라 하늘과 땅이 곧 이불과 베개가 되는구나. 하늘을 이불 삼고 땅을 베개 삼았네요. 네, 오늘 참으로 좋은 시, 기분 좋은 시 한 수 읽었습니다. 감상했습니다. 척탕 청고수하고 유연백호음이라 양소의 차담이니 호월미능침이라 지뢰와 공산하니 천지즉 금침이라. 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